2025년 5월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순방이 국제 정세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순방은 실리 중심 외교 전략의 극대화이자 새로운 미북 관계 가능성까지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 카타르, UAE와 총 3조 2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와 무기 계약을 성사시키며 중동의 새로운 질서를 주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우회한 점도 눈길을 끕니다. 이는 이란과의 대립 속에서도 미국이 걸프 국가와 경제 동맹을 강화하며 동북아로의 외교 확장을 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와 맞물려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는 미국과 북한의 새로운 접촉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북미 간 실질적 진전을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와의 군사 협력을 강화하며 미국과의 협상력을 높이는 한편, 미국 역시 비핵화보다는 핵 위협 관리 수준의 스몰딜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트럼프의 이번 실리 외교는 미국의 중동 영향력 복원을 넘어 동북아 외교 카드까지 흔드는 셈입니다. 하지만 미북 관계의 실질적 변화는 여전히 복잡한 퍼즐로 남아 있습니다.